이렇게 쉽고 빠르게 내가 동영상을 만들어서 쇼피에 등록하시면 컨텐츠 퀄리티를 높게 평가해줘서 지난 시간에 이미지 만드는 거 빠르게 해보셨잖아요. 오늘은 동영상을 또 빠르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캔버스를 이번에도 이용을 할 거고요. 미리캔버스, 미리캔버스, 엔터. 자, 미리캔버스 켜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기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템플릿 중에서 선택을 하셔도 좋은데 오늘도 전 역시나 바로 시작하기 해볼게요. 일반 영상, 일반 에디터로 만들기. 자, 이 중에서 저는 동영상을 만들 거거든요. 동영상. 유튜브 영상 사이즈로 맞춰주셔도 좋고요. 저는 상단에서 다시 한번 제가 이미지 동영상 여기서 맞추도록 할게요. 동영상 이렇게 하면 유튜브용, 인스타용, 페이스북용, 틱톡용 사이즈가 다 이미 템플릿이 만들어져 있어요. 캔버스 사이즈가. 그래서 거기에서 대표님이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쇼피는 정사각형 썸네일 보이는 이미지 사이즈에 똑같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인스타그램용이나 페이스북용으로 하시면 정사각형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더 만드시기가 좀 편합니다. 나중에 소비자가 봤을 때 꽉 찬 화면에 영상이 보이는 거죠. 그냥 유튜브용 영상으로 하셔도 업로드는 정상적으로 잘 되니까 선택은 유튜브용 하셔도 좋지만 저는 오늘 페이스북용 정사각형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템플릿으로 캔버스를 준비를 할게요. 자, 준비하신 다음에 자, 그랬더니 1080 곱하기 1080 픽셀로 정해졌어요. 여기서 영상을 이제 만들 건데요. 제가 동영상 템플릿을 상단에서 동영상 안에서 선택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미지 편집할 때와 다르게 하단부에 왼쪽에 제 마우스 보이시죠? 삼각형 동영상 플레이 버튼이 생겼어요. 요렇게 되시면 시작 준비가 다 된 겁니다. 자, 이런 다음에 여기에 이미지를 이제 불러오셔서 영상을 만들 건데요. 미리 캔버스로 영상을 만들 때는 전 이렇게 할 겁니다. 어떻게? 이미 상품을 등록하려고 만들어 놓은 이미지 3개 만드셨잖아요, 지난 시간에. 그런데 저는 권장은 5장은 최소한 만드시라고 하고 9장 다 채우시라고 해요. 근데 5장 정도 만드셨다라는 전제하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 이미 만들어진 영상을 제 컴퓨터에서 이미지 이렇게 지난 시간에 만들어 놨던 거를 업로드해서 불러오도록 할게요.
뭐 복사해오고 미리캔버스 안에서 하셔도 되지만 아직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것도 창을 여러 개 열고 이게 더 어려우실 수도 있어서 그대로 불러오기 해서 얘도 역시나 배경으로 만들기. 자, 만들어졌죠? 하나 더 페이지 추가. 자, 그 다음에 만들어진 이미지에서 두 번째 이미지 추가. 네, 역시 배경으로 만들기. 정사각형이 딱딱 들어가죠. 네, 세 번째 페이지에서도 파일에서 불러와서 이 아이를 추가. 네, 한 다음에 배경으로 만들기. 그럼 깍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만들어준 거를 자, 앞에 플레이 버튼을 눌러볼게요. 자, 누르시면 마치 PPT 슬라이드가 넘어가는 것처럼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변경이 되는 동영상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동영상 만드는 거 어떠셨어요? 좀 사진 3장 만들었더니 네, 그걸로 동영상이 되시죠? 자, 그런데 저는 여기에서 조금만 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를 두 개를 더 추가를 할 거고요. 여기에 제 얼굴을 넣을래요. 자, 배경으로 만들기. 하나 더 여기에도 제 이미지를 넣어서 배경으로 만들기. 이미지 선택, 배경으로 만들기. 자, 이렇게 했는데요. 왜 이걸 했느냐? 앞에, 제일 앞에 저, 그리고 끝날 때 스토어 아이디, 로고 같은 걸 앞뒤에 하셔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시면 다시 한번 플레이. 제 얼굴이 보이다가 제가 만들어 놓은 이미지로 바뀌었다가 그 다음 페이지로도 바뀌었다가 네, 이렇게 영상이 지금 총 25초짜리 영상이 잘 만들어졌습니다. 제가 이걸 25초인지 어떻게 하느냐? 하단부에 보시면요. 한 프레임, 한 페이지당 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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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래서 25초짜리를 만들었는데 저는 쇼피에 등록하실 때 여러분한테 권장하는 건 10에서 60초 사이의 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다라는 게 쇼피 규정이지만 저는 15에서 20초 정도를 추천드려요. 빠르게 빠르게 요즘엔 보고 넘어가는 걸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15에서 20초 정도면 좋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5개의 페이지를 만드신 다음에 이 하나의 페이지마다 시간을 조절하실 수 있거든요. 시간 조절은 제가 이 사진처럼 보이는 프레임에 앞 또는 뒤에 가시면 마우스 커서 방향키 생겼죠? 얘로 쭉 늘렸다가 줄였다가 하실 수가 있어요. 요걸 약 3초 정도로 맞추시면 돼요. 네, 너무 쉽죠? 마우스로 끌었다가 당겼다가 줄였다가 할 수 있어요. 또는 조절하고 싶은 프레임을 선택하신 다음에 아래 보시면 시계 모양이 있고 5초 이렇게 써 있거든요. 이 5초 누르시면 또 여기서도 슬라이드 방식으로 해서 시간 조절하실 수 있고요. 네모칸 안에 제가 숫자를 직접 입력해서도 수정이 가능하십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3초, 3초 이렇게 선택해 제가 쉽게 선택한 거 보이시죠?
3초, 3초, 3초 각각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3초 또 3초 했더니 총 15초짜리 영상이 됐어요. 그러면 영상에 여러분들이 아, 15초짜리 영상 만들어졌다는 건 알겠어요. 자, 이렇게 영상을 잘 만든 다음에 좀 허전한 부분이 있으실 수 있어요. 뭐냐? 오디오 음향이 없다. 나는 배경음악도 깔고 싶다. 이러실 수 있거든요. 그럴 때를 여기에서 미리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 메뉴로 이동하시면요. 메뉴 이동하시면 아래로 아래로 스크롤 하시면 동영상 밑에 오디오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서 오디오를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이미 음악과 효과음이 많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넣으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디오에 보시면 역시나 오디오에서도 왕관 모양 있는 거는 미리캔버스를 구독하시는 유료 회원만 쓰실 수 있거든요. 나중에 다운로드에 문제가 생기니까 나는 무료 회원이다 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왕관이 없는 음악 중에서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방금 제가 효과음을 클릭했더니 이미 들어갔는데 다시 한번 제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시 처음부터 음악을 넣어 볼게요. 이때 제가 플레이하는 이 기준점을 여기 뒤에 놓은 채로 하시면 안 돼요. 제일 앞으로 옮겨 놓으시고 그 다음에 징글벨 여러분하고 같이 캐롤을 한번 넣어 볼게요. 캐롤을 선택.
Dashing through the snow in a one-horse open sleigh, all the fields we go, laughing all the
자, 들어보셨죠? 이 음악이 선택을 하면 바로 들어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음악 구간을 자른 거예요. 전체 음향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제 영상이 15초짜리인 거예요. 그래서 15초까지만 딱 잘라서 그 음악을 쓰는 겁니다. 여기 잘라져 있는 부분, 표시되어 있는 부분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손 모양이 생겨요. 요 손 모양을 마우스로 누른 채로 이동을 하시면 내가 원하는 구간을 선택해서 음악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보실게요.
way. Leading lane, his fortune seemed his lot. He got
네, 아까는 처음이라서 조용하다 음악이 시작이 됐죠. 지금 뒤로 하이라이트 쪽으로 옮겨가니까 바로 시작할 때부터 캐롤이 나오는 거 변화 보셨나요? 이렇게 제가 음악을 선택하면 바로 반영이 돼요. 그래서 사진 프레임들 밑에 오디오 음향 파일이 생겼습니다. 잘 들어갔는지 저희 플레이 버튼 눌러서 한번 같이 들어보실게요.
Leading lane, his fortune seemed his lot. He got into a drifted bay and down it got upset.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one horse open sleigh. Jingle.
이렇게 제가 방금 여러분하고 같이 캐롤을 선택해서 클릭만 했잖아요. 그리고 구간 선택만 했는데 제가 원하는 구간이 이렇게 영상에 잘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음악까지 다 만들어졌다. 그럼 이제 뭐 하셔야 돼요? 쇼피에 등록하기 위해서 다운로드 하셔야 되는데 이미지 다운로드 할 때 한번 보여드렸지만 다운로드 방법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상단에 다운로드 버튼 클릭. 자, 이때 꼭 확인하셔야 되는 거, 파일 형식을 mp4 파일 형식으로 다운로드 하셔야 됩니다. mp4 파일 다운로드 하시고 모든 페이지가 선택돼야지 총 15초가 되겠죠. 여기서 15초 될 수 있도록 전체 페이지 선택하시고요. 다운로드가 15초짜리 영상으로 다운로드가 되는구나. 1080 곱하기 1080 픽셀 사이즈로 제작이 됐구나 확인하신 다음에 어떻게? 다운로드 하시면 되는데, 저 지금 무료로 이 계정에서 하고 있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하루에 총 7회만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어요. 동영상은. 동영상에 한정돼서는 딱 하루에 7번입니다. 그 다음날 또 7개 하시면 되죠. 그쵸? 자, 요렇게 다운로드 버튼. 난 7개가 부족하다 이러시면 미리캔버스 유료 구독하시면 하루에 무제한으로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운로드 버튼 클릭 해주시면 네, 조금 기다리시면 돼요. 몇 초 또는 길면 뭐 3분에서 5분 정도 기다리시면 됩니다. 네, 여기에 저장할 거냐 라고 되어 있죠. 저는 바탕화면에 네, PDRN 에센스라고 상품 이미지 만들어 놓은 폴더에 같이 넣을게요. 따닥 클릭하시고 여기에 동영상이라고 넣을게요. 동영상 한 다음에 저장. 네, 저장이 잘 됐어요. 자, 폴더 안에 잘 들어가 있는지 다운로드 기록에서 폴더 열어보면 네, 동영상이라고 제가 지금 이름 주은 거 잘 들어가 있죠. 그쵸? 그리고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다운로드 버튼 누르셔서 바로 화살표 이탈 모양 누르시면 여기서도 바로 플레이 해보실 수 있어요. 열기 누르면 플레이, 동영상 플레이어가 열리고
Porcelain in lane, his fortune's in this lot. He got into a gritty thing and down he's got upset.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제가 음악을 두 개 넣죠. 제가 음악을 두 개 넣어서 중간에 음악 바뀐 것까지도 잘 다운로드가 된 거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총 15초짜리 동영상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 아이를 어떻게 하시면 돼요? 이제 쇼피 동영상 상품을 등록할 때 동영상에 업로드 하시면 돼요.
내 컴퓨터 이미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오늘 빠르게 동영상, 지금 제가 보니까 한 10분 정도 여러분들 설명하면서 만든 것 같아요. 여러분은 바로바로 하시면 더 빠르게 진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웹디자이너나 동영상 컨텐츠를 제작하는 게 아니라 쇼피에 빠르게 만들기 위한 동영상이 필요한 거잖아요. 이렇게 쉽고 빠르게 내가 동영상을 만들어서 쇼피에 등록하시면 컨텐츠 퀄리티를 높게 평가해줘서 지표 하나를 오케이, 잘 이수한 거, 잘 한 걸로, 잘 만든 걸로 되기 때문에 컨텐츠 평가가 높아져요. 그래서 여러분들 동영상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템플릿 그대로 가지고 계시면 반복적으로 영상 만드실 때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다운로드 한 다음에 미리캔버스에서 더 이상 필요 없잖아요. 그때는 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프레임만 새로 만드신 상품의 이미지로 바꿔주시면 새로운 동영상을 바로 몇 초 만에 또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빠르게 쇼피에 등록할 이미지와 동영상 만들어 보셨습니다. 대표님 어떠셨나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